네, 여러분 패턴 삼 시작합니다. 네, 바로 이제 우리가 의문문을 만드는 건데요. 가장, 가장, 가장 기본이 되는 의문문입니다. 바로 평서문 끝에 마를 넣어서 뭐뭐 합니까? 라는 질문을 만드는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가 안녕하세요는 니하오잖아요. 근데 사실 니하오보다 더 유명한 인사말이 사실 니하오마가 아닌가 싶은데 니하오마? 네, 무슨 뜻이냐고 많이 물어들 봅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말 그대로 니하오 뒤에 의문문 마가 들어갔어요. 그래서 하오, 그래서 너 요즘 괜찮니? 뭐 잘 지내니? 라는 이제 뭐 how are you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니하오마 같은 경우에는 뭐 너 좀 괜찮니? 이런 식으로 요즘 어때? 약간 요즘 어때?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음, 아는 사람들끼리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니하오는 그냥 정말 플레인하게 안녕하세요 라는 거라면 니하오마? 요즘 괜찮아? 뭐 이런 식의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평서문 뒤에 말을 넣는 의문문은 가장 기본이 되는 의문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요즘에 몸 건강하십니까? 라는 질문으로 몸이라는 것만 넣으면 나 요즘 건강하세요? 라는 질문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. 你身体好吗? 이런 식으로 몸은 좀 건강하십니까? 라는 식으로 말을 넣을 수가 있겠죠. 예를 들면 我是韩国人, 저는 한국인입니다. 라는 표현을 뭐 你是韩国人, 너는 한국인입니다. 라고 하면 여기서 너는 한국인입니까? 라고 질문하려면 어떻게 가겠어요? 你是韩国人吗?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 여기서 마는 물론 우리 이제 경성이지만 여기서 약간 끝을 올려서 우리도 약간 어, 질문할 때 그래, 그런 어, 뭐 한국인입니까? 이런 식으로 질문하듯이 여기서도 조금 올려주면 좋겠죠. 마 이런 식으로. 그래서 你是韩国人吗? 아니면 你身体好吗? 이런 식으로 마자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는 거, 가장 기본이 되는 의문문이라는 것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